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틀 후면 Happy New Year입니다. 아십니까? Happy New Year. 자, 여러분, 뭔데? 빨리 말해봐. Happy New Year. 아십니까? Happy New Year입니다. 아십니까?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는 옛날 사람이기 때문에 양력으로 새해보다는 음력 새해가 더 가슴에 와닿죠. 그죠? 까치까치 설날은다는 거죠. 그죠? 그 새해입니다. 음력 생일이죠. 맞습니까? 여기서 우리 음력 생일 할 때는 뭔데? 루나라지 않습니까? Lunar. Lunar. Lunar는 뭔데? 달의 이런 말입니다. 달의, 맞습니까? 달의 또는 음력의 이런 말이죠. 그죠? 음력의 생일입니다. 새해입니다. 루나인데 Happy Lunar New Year 이렇게 됩니다. 왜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냐면 이게 필리핀 같은 경우는 Chinese Filipino, 필리핀 사람들이 중국계 필리핀 사람들이 모든 경제를 다 잡고 있죠. 그죠? SM몰이나 SM몰 엄청나게 큰 그룹이죠. 그죠? SM몰이나 로빈슨몰이나 또는 뭔데 아얄라몰이나 또는 뭔데 세부 퍼시픽 같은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 어마무시한 그런 모든 경제를 다 안고 이렇게 다 이렇게 글로벌 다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사람이 바로 중국 사람들이죠. 그죠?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보통 보면 이렇게 새해 이렇게 음력으로 새해만 되면 막 이렇게 화약을 터뜨려 가지고, 그죠? 그래서 뭔데 음력 새해에는 누가 가장 좋아하느냐면 히트맨들이 좋아합니다. 했습니까? 히트맨. 여담입니다, 여러분. 히트맨이죠. 그죠? 왜 그러냐면 온 전신에 화약을 막 터뜨리고 하니까 화약 소리에 사람들이 별로 민감하게 반응을 안 하죠. 그래서 히트맨들은 가가지고 있죠. 그죠? 이날이 대목이라 하는 그런 여담도 있습니다. 대목이죠. 맞습니까? 좀 무시무시한 <laughs> 얘기입니다. 그래 얘기를 하답니다. 필리핀 사람들이 같이 얘기하다 보면 있죠. 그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행복한 새해가 밝았는데, 요번에 너무 가슴 아픈 얘기가 이렇게 들려왔죠. 그죠? 여러분, 홀로섬이라고 들어봤습니까? 홀로섬. 홀로섬은 어디냐면 민다나오 옆에 있는 섬인데, 홀로섬에서 했습니까? 홀로. 영어로 말하면 졸로섬이죠. 그죠? 졸로섬인데, 졸로, Jerusalem, 예루살렘이 똑같은 얘기죠. 그죠? 졸로섬에서 극단주의 무장단체인 IS가, 맞습니까? 이 IS, 이 더러운 놈들이, 이 IS 더러운 놈들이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그렇죠. 그죠? 폭탄을 터뜨리는데 아주 계획적이죠. 그죠? 성당에다 터뜨리는데 A라는 맨 첫 번째 폭탄을 조그만 걸 터뜨렸습니다. 자그마한 걸 터뜨려가지고 사람들이 막 구조하러 갔죠. 그죠? 우리 아들님이 딸내미 하면서 구조하러 갔죠. 그죠? 이러고 보고 있다가 순차적으로 큰 폭탄을 또 두 번째 터뜨려가야 했습니까?
어마무시하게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27명이 잠정적으로 죽었다 하죠. 그죠? 27명이 사망하고 130 몇 명인가? 몇 명이 이렇게 또 막 굉장히 부상을 입었는데, 이렇게 CNN 들어보니까 이렇게 이 부상자 중에 굉장히 큰 중상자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사망자 수가 더 늘어난답니다. 아십니까? 가슴 아픈 얘기죠. 그죠? 필리핀 그 못 사는 나라에서 이렇게 도와주면서 이렇게 아주 다정다감하게 살아가는 것에도 이렇게 굉장히 좀 힘들 건데, 이게 왜 이렇게 이 IS 놈들이 이런 짓을 하는지, 정말 가슴 아픕니다. 아십니까? <clears throat> 이 IS 이놈들은 뭐냐면, 소위 말하면 이슬람 있죠, 그죠? 이슬람 과격분자들입니다. 이 이슬람 과격분자인데, 이 I가 뭐냐면 Islamic State라는 뜻인데, 이 state는 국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저거 나라의 이슬람 국가를 만들겠다는 놈들이죠, 그죠? 만들겠다는 놈들인데, 얘들은 무슨 파냐면 수니파라죠, 수니파. 이 이슬람 놈들이 웃기는 게 뭐냐면, 이 막 그냥 사람 목숨을 그냥 막 그냥 파리 목숨 같이 막 사람 죽이는데, 이 이슬람 얘들이 이 수니파와 또 무슨 파? 뭐 시아파인가? 시아파로 나눠진다죠, 그죠? 이 나누는데 이 뭐냐면 서로 나눠가지고 서로 죽인답니다. 왜냐하면 이슬람의 국가의 지도자가 누구냐면 무함마드라고 있죠, 그죠? 무함마드라는 이 훌륭한 지도자가 있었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죽으면서 사망하면서 후계자를 안 남겼답니다. 안 남겨놓으니까 이 수니파 같은 경우는 정통파라는데 그 중에 똑똑한 사람을 다음 지도자로 세우자는 게고, 이 시아파는 뭐냐면 무함마드의 자식들에게 자기들이 모든 권한을 주자. 그러니까 종교 지도를 세우자 하는 게 바로 시아파죠, 그죠? 얘들 또 둘이 또 막 싸우고 난리구시해가 막 서로 목을 자르고 막 이렇게 막 어마무시하게 많은 사람이 죽었다죠, 그죠? 그 중에서 또 보면 이란, 이라크 전쟁 있죠, 그죠? 이란, 이라크 전쟁도 그렇게 억수로 많은 어마무시하게 수십만 명이 죽었는데 이 전쟁에서도 결국은 종교 싸움이죠, 맞습니까? 그죠? 영토 싸움이라는데 결국 수니파와 시아파의 싸움이랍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있습니까? 이건 할 말이 있습니까? 할 말 없죠, 그죠? 무슨 이유에서나 사람을 죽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죠? 그러다 내가 종교라는 게 보면 뭐 있습니까? 막 크리스찬 있고 기독교도 있고, 기독교 있죠, 그죠? 기독교도 있고, 또 유대교도 있고, 아십니까? 유대교도 있고, 그 다음에 이슬람교도 있고, 이슬람이 약 16억에서 20억 정도의 인구들이 이슬람 종교를 믿는답니다. 아십니까? 이 유대교도, 또 얘들도 보면 또 뭐 선민사상이래 가지고, 선민사상, 자기들이 하나님이 저거들을 선택했다. 선민사상 때문에, 이 우월감 때문에 또 4,000년 동안이나 살고 있던 팔레스타인 사람을 다 몰아내고 있죠. 그죠? 저그들이 또 옛날에 박해를 당했던 그대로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그런 짓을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 하죠. 그죠?
자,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계 종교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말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 이런 종교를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저거 신을 가지고, 그죠? 알라 신을 위해서 또는 하나님을 위해서, 그죠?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들이 하는 행동은 전부 다가 정당하다는 거죠. 그죠? 심지어는 사람들이 목숨을 빼앗는다든지 사람들이 재산을 빼앗는다든지 이교도더라 이러면 그냥 죽여버리죠. 맞습니까? 이런 것들이 어디 있냐면 필리핀에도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죠? 이런 일들이 필리핀에 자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말하지만은 누구라고? 파스톨리라는 사람이 있죠. 그죠? 파스톨리라는 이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정통파 기독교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이 파스톨리 이 사람도 저한테 사기를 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사기를 쳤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참 위험하다는 거죠. 그죠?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의 재산을 빼앗아도 된다는 거죠. 그죠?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자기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자기는 좀 이쁜 필리핀 젊은 애들을 취해도 된다는 거죠. 그죠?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자기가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이만한 그 나쁜, 그러니까 선량한 사람들이 재산을 빼앗아 가지고 자기가 큰 아주 막 어마무시하게 큰 오토바이 같은 것도 있죠. motorbike, 오토바이 사가지고 폼을 잡아도 된다는 거. 이런 위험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필리핀에 많이 있다는 거죠. 아십니까? 말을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아십니까? 이 파스톨리 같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제가 옆에서 이렇게 막 저도 돈을 투자하고 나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는데, 한 번씩 가다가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반찬이 참 좋아요. 그리고 물으면 what happened? 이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그 일하던 직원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파스톨리 친구 왔답니다. 아십니까? 옛날에 무슨 군인이었는가 봐요. 그죠? 군인이었다는데 친구 왔답니다. 그럼 친구들 한 몇 명이 이렇게 왔죠. 그죠? 오면 이 파스톨리는 이렇게 외형 보기에는 리조트도 아주, 아주 멋집니다. 멋집니다. 수영장도 크고 있죠. 그죠? 내부는 좀 엉망인데 외부에 보기에는 아주 깨끗합니다. 하고 이 A, B, C, D 뭐 이런 친구들 오죠. 그죠? 오면 이 사람들 데리고 다니면서 막 관광도 시켜주고, 그죠? 여자도 <laughs> 소개시켜주고, 또 뭡니까? 마사지도 받게 하고, 좋은데 거기서 차 타고 와가지고 좋은 데가 구경도 시켜주면서 나는 이래 잘 나간다. 잘 나가니까 나는 목사잖아. 투자해라. 이래 된답니다. 그러니까 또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아십니까? 있으면 이 사람들 투자하죠. 그죠? 투자하고 나면 파스톨리는 항상 차가 바뀌고 또 오토바이가 바뀌고 막 이랍니다. 아십니까? 물론 오토바이 타고 다녀서 사고 나가 엄청 다치기도 하시던데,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나 좀 몇 개월 지나고 나면 이 사람 꼭 여지없이 술 먹고 와가지고 막 끼고 우리 리조트에서 과음을 지르고 어떤 분들은 막 울면서 네가 그럴 수 있냐 해서 꼴이 합니다. 아십니까?
여러분, 만일에 여러분 친구들 중에 아주 친하든 적게 친하든 관계없는데 필리핀에서 성공했다고 초대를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가세요. 가가 즐기세요. 그 사람들 막 얻어먹으세요. 알겠습니까? 얻어먹고 나중에 결국은 투자해란 말을 들을지도 모릅니다. 절대 투자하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절대 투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그 바탕가스에 있는 아닐라웨에서 그 다이빙을 하라고 우리 딸내미하고 우리 딸아이하고 같이 갔었던 기억이 있는데, 갔었는데 거기 뭐 스님들이 몇 분이 오셔가지고 <laughs> 승복을 입고 있죠, 그죠? 얼굴이 이렇게 살이 쪄가지고 있습니까? 막 이렇게 막 살이 쪄가 있는데 막 그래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탐욕스러운 이렇게 뭐 도통한 사람 같은 이렇게 표정을 지으면서 있죠, 있습니다. 근데 옆에는 여지없이 뭐가 있다고? 아주 어리고 있지, 그지? 이쁜 여자애들이 둘이서 이렇게 탁 끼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laughs> 우리 딸내미가 보고, 아빠, 저 사람 스님 맞아? 이랍니다. 맞습니까? 그 내가 가가지고 인사하면서, 반갑습니다. 했죠. 저도 이렇게 막, 이렇게 종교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가 이렇게 좀, 이렇게 하고 있다니까, 그래요. 도통한 듯이 했습니까? 어느 절에 계십니까? 라고 말을 잘 안 합니다. 했습니까? 그 알고 보니까 나중에 이제 뒤로 듣기로는 그 사장님, 그 다이빙 샵의 사장님 말씀이 부산에 있는 굉장히 큰 전국에서도 몇째 손에 들 만한 그런 큰 어떤 절의 스님이랍니다. 했습니까? 와가지고 뭐 먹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금방 살아있는 그 요리해가 새 있지, 그지? 아닐라요. 그 물도 좀 별로 안 좋은데 그 정화시설도 안 되는 그 더러운 똥물에 있는 그 회를 썰어가지고 이렇게 기분 좋게 마시면서 술 한 잔 반주하면서 애들하고 이렇게 노닥거리는 모습 보니까, 그날 밤이었는데 참 우리 딸내미한테 너무 좀 부끄럽기도 하고 우리나라 사람이 저러고 있는 모습을 딸내미한테 보여주니까 그때 중3 때인데 너무 보기 안 좋죠, 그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졸로, Jerusalem, 예루살렘도 있죠, 그죠? 그 예루살렘 땅 그 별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 온 이슬람 사람, 기독교 사람, 유대교인들이 그 예루살렘 차지하려고 어마무시하게 전쟁했습니다. Crusade, 그치? Crusade. Crusade 이름 뭡니까? 십자군 전쟁이지, 그지? 십자군 전쟁입니다. 이 전쟁, 이거 얘가 예루살렘 땅을 차지하려고 정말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백몇십 년 동안 전쟁을 했다 가지고, 그죠? 결국은 기독교가 졌습니다. 했습니까? 깨져가지고 이슬람 사람들이 이겨가지고 있지, 그죠? 했는데도 다 죽어버렸죠, 그죠? 이슬람이라는 그 깃발 있죠, 그지? 까만 깃발 있죠, 그지? 그 까만 깃발, 그지? 이 칼이 있는 그 까만 깃발이 온 유럽을 다 덮었습니다만은 그 깃발은 피로 물드는 깃발이죠, 그죠? 그죠?
하여튼 어떤 형태로든 여러분 종교라는 미명하에서 있죠, 그죠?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거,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든지, 다른 사람을 재산을 빼앗는다든지, 다른 사람을 죽인다는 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종교라는 거는 저는 종교를 그렇게 막 믿고 있는 건 아니지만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입니다. 여러분이 부처님입니다. 알겠습니까? 교회 가지 마세요. 필리핀에 있죠. 그죠? 교회 가세요. 가는데 가가지고 이렇게 뭐 성소라 가가지고 하나님 기도하는 건 좋아요. 좋은데 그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렇게 막 이 Pastor 리가 항상 하는 말, 교회에 오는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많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좀 슬픈 말이죠. 그죠? 이게 목사하는 사람이 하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정상적인 사람은 교회를 안 온답니다. 여러분 집에서 그냥 기도하세요. 성경패 나누고 기도하고 이렇게 혼자 마음을 다스리고 하는 게 그게 진정한 종교생활이 아니겠습니까? 불교도 마찬가지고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니까 제가 부탁드리는 건 뭐냐면 기독교를 욕하는 건 아닙니다. 기독교라는 미명하에서 주님을 믿는다는, 주님의 사업을 한다는 미명하에서 나쁜 짓을 저지르는 이런 전도사나 이런 목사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또 바깥에 나가가지고 우리나라를 이렇게 막 이렇게 어글리 코리안이라는 그런 말을 이렇게 계속 듣도록 하는 그런 뭡니까? 스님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 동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은 제발 부탁드리는데 필리핀에서 누가 성공한 사람 있다, 초대를 한다, 가세요. 가는데 가가지고 투자를 하면 절대 투자하지 마세요. 절대 그 사람들한테 결국 이렇게 아름답게 끝나는 경우는 없습니다. 여러분 알겠습니까? 제 말 명심하세요. 여러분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오늘은 제 동영상을 보고 맨날 시청하시는 분이 그 동영상을 보고 저한테 이렇게 조언을 이렇게 뭐 조언도 했던 분 아주, 아주 좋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한 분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을 가지신 분이 있어가지고 우리 저희 집사람을 이렇게 보고 이렇게 촬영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초대해가지고 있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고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잠시만.